이틀 전 존경하는 조승래 의원께서는 특활비는 대통령실 활동 중 국익, 국익, 안보 등과 연계된 고도의 보안이 요구되는 활동에 직접 소요되는 경비로서 국정 운영을 위하여 증액이 필요하다 하고 말씀 주셨습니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지난해 저와 국민의힘이 예결위에서 줄기차게 지속적으로 전달드렸던 의견입니다. 그러나 지난해 이 자리에 계셨던 의원 여러분들은 금일의 주제인 대통령 특수활동비를 전액 단호하고 깨끗하게 삭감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지난 겨울 그리고 봄 저희는 내전에 가까운 정치적 격변을 겪었습니다. 그 격변은 지난해 십일월 이십구일 예산안 일방 삭감 이후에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예산안 일방 삭감 중에 핵심 항목이 바로 대통령 특수활동비입니다. 삼십여 차례 줄탄핵, 예산안 일방 삭감, 국정마비, 아마 이런 구호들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탄핵을 반대하며 거리로 쏟아져 나오셨던 국민들이 하셨던 말.
아, 저 반론할 기회가 충분히 있으니까요. 토론할 때는 토론을 들으시죠.
근본 대통령 특수활동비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는 이 국민들에게 어떠한 설명을 할 수 있습니까? 어디에, 어디에 쓰는지 모르는 특수활동비를 삭감한 것인데 이것 때문에 살림을 못하겠다고 하는 건 사실 좀 당황스러운 얘기이다. 지난해 십이월 당시 이재명 당대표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영수증도 내역도 소명도 없는 쌈짓돈이다. 지금 용산 대통령실 대변인이신 강유정 당시 원내 대변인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탄핵을 찬성하셨던 많은 국민들께서는 아마 이 언급들을 믿으셨을 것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이 국민들께 근본에 부활하는 대통령 특수활동비를 어떻게 설명해야겠습니까? 저와 국민의힘은 깊이 반성합니다. 결코 선택해서는 안 되는 수단을 당시 대통령이 선택했었기 때문입니다. 계엄 직후 저와 국민의힘은 헌법 절차의 폭주를 견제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계엄을 반대한 것도 헌법 때문이었고 과속의 탄핵 절차를 견제하고자 한 것도 모두 헌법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저와 국민의힘은 다시 깊이 반성합니다. 우리 당이 배출한 대통령에 의한 비극적 선택이 남긴 피해가 나라와 국민들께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일 년 된 정치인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가 정치를 하는 한 헌정사에 남은 이 오점에 대해서 계속 사과드리고 반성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같은 논리로 요청을 드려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대통령 특수활동비를 일, 일방 삭감하셨던 과오가 있으십니다. 국가 원수이자 군 통수권자이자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의 손발을 자르셨던 이 과오에 대해서는 국민들께 사과를 해주십시오. 이재명 대통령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대통령의 성공이 나라의 성공이고 국민들의 행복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공하시려면 아마 특수활동비가 필요하실 겁니다. 사십일억 이천오백만 원의 특수활동비를 확보하십시오. 그러나 국민들께 진정성 있는 사과는 부탁드립니다.
국민의힘이 말합니다. 야당일 땐 깎아놓고 여당이 되니까 살리냐, 살릴 거면 사과부터 해라. 그러나 두 상황은 전혀 동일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윤석열 임기 일 년 차부터 특활비를 삭감했습니까? 삼 년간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면서 출근도 제대로 안 하고 허구헌날 관저에서 폭탄주나 마신다고 하니까 도대체 어디에 쓰는지라도 알자고 했던 거 아닙니까? 멀쩡히 일 잘하는 대통령이었다면 그런 일도 없었을 겁니다. 전임자가 잘못으로 제재 조치를 받았다고 해서 아직 일도 제대로 시작하지 못한 후임자에게 동일한 제, 제재를 가해야 한다는, 한다는 말인지 저는 오히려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관계부터 되짚어 봅시다. 당시 대통령실은 많은 특활비 유용 의혹에 대해 해명조차 거부했습니다. 이에 당시 예결특위는 대통령실 특활비 전액 삭감안을 의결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본회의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대통령에게는 특활비 문제 개선을 약속하고 협상할 기회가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협상 대신 불법 계엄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막판 협상이고 뭐고 결국 십이월 십일 전액 삭감안이 그대로 본회의를 통과했던 것입니다.
윤석열의 특활비는 국회가 아니라 불법 계엄으로 본인 스스로 날린 것이고, 결국 우리는 불법 계엄으로 윤석열은 그 어떤 예산도 받을 자격이 없는 국정 운영 무능력자이자 내란범임을 확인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대통령이 인수위도 없이 국정 운영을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어떤 문제도 없이 밤잠도 아껴가며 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을 잘할 수 있게 해주고 이후로 무엇라도 잘못이 있다면 제재든 비난이든 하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추경안 통과로 폐업과 파산 위기에 몰린 국민들에게 작으나마 숨통이 트이고 경제에는 생기가 돌고 어려운 지방 재정에는 숨 돌릴 여유가 생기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국민을 살리고 경제를 살리게 된다면은 이번에 투입되는 재정은 조금도 아까울 게 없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